희망과 기회로 풍요를 가져온다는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바라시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이루어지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교육청은 이천이십 년을 맞아 혁신 미래교육을 향한 그간 우리들의 노력이 어떤 성과를 냈는지, 그리고 그 한계는 무엇인지 돌아보고자 합니다. 이러한 성찰이 바탕이 되어야 누구도 가보지 않은 혁신 미래교육의 길 위에서 방향을 잃지 않고 자신감 있게 다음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천이십 년은 서울의 혁신교육이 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지난 십 년간 우리 교육청은 혁신교육을 대세로 만들어 왔습니다. 혁신학교는 이백이십 개 넘게 확대되었으며 두 곳에 불과했던 혁신교육지구는 서울시 이십오 개 전체로 확대되었습니다. 서울교육은 이제 혁신교육 십 주년을 맞아 양적 발전에 더해 질적 도약을 이뤄내야 할 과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혁신교육의 새로운 십 년은 이러한 과제에 응전하면서 한국 교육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창의성, 민주성, 자율성, 공공성, 더불어 함께함 등 혁신교육 지난 십 년의 핵심 가치를 견결히 유지하는 가운데 세계화와 인공지능 기술 시대의 도래라고 하는 시대적 흐름에 맞게 혁신교육을 미래지향적으로 재구성하게 될 것입니다. 혁신교육은 혁신학교를 넘어 모든 학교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워내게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 교육청의 노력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서울 시민들의 동의와 지지가 바탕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학교 구성원 여러분들, 교직원 여러분들과 학생, 학부모님들이 함께 해주셔야 가능할 것입니다. 저희는 이천이십 년도에도 부푼 꿈을 안고 새롭게 출발해 보고자 합니다. 서울시민 여러분들도 서울시 교육청과 함께 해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